끝.
오호, 이놈.
건
역시 넌 날 닮았구나. 멋져.
개소리 지껄이지 말고.
<laughs> 안녕하세요. 개소 리뷰하는 차국장입니다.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장근원의 뺑소니 자백 녹음 파일이 전국에 공개됐죠.
근원이 잘라내야 합니다.
쳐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남매 중 장남으로 태어났고 가난함의 형제들이 굶어 죽었다며 자기 식구를 위해 시작했던 장사라고 하죠. 다시는 내 앞에서 내 식구를 버리란 말 하지마 라는 말과 함께 수아의 입을 닫아버립니다. 장회장과 새로이 사이에서 고통받는 근수는 너무 안타까웠죠. 뭐가 됐던 근수의 선택 응원해. 근원을 따뜻하게 안아주던 장회장, 그 후에 바뀌는 장회장의 눈빛. 장회장은 긴급 기자회견에서 결국 모든 죄를 아들에게 몰아버리죠. 연기가 와. 결국 장회장과 장가는 미꾸라지 마냥 잘 빠져나갈 걸로 예상이 되네요. 순간적인 스트레스로 속이 안 좋아진 새로이. 괜찮아, 괜찮아. 자기를 버린 아버지를 보는 아들의 모습. 이때까지 장근원이 불쌍했던 장면 중에 단연 원탑이었죠.
제 잘못입니다.
나쁜 놈이지만 불쌍해. 타이밍을 보고 패를 까버린 강민정 이사는 완전 상황 역전이 되어버렸죠. 사실 이번 화는 장가의 몰락을 빠르게 보여주는구나 싶었는데 마지막이 이렇게 될 줄은 어쩐지 너무 빠르다 싶었어. 하지만 강민정 이사는 포기하지 않겠다는 새로이에게 장가 대표 메뉴인 고추장 양념돼지 불범벅의 비밀을 넘겨주고 바턴 터치를 하게 됩니다. 아버지가 개발한 메뉴인 걸 알게 된 새로이의 새로운 반격이 기대되네요.
다음은 당신 차례일 겁니다.
11화 내용 예상합니다. 혐의를 인정하고 7년형을 받은 장근원은 콩밥이 입에 맞았는지 출소 후에 콩밥 전문점을 세우겠다며 계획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장근원이 사라져 어쩐지 허전해진 수아는 면회를 가볼까 했지만 더 정이 떨어질까봐 가지 않죠. 이서에게 고백받은 새로이는 내 심장은 아직 네 앞에서 뛰질 않는다며 느끼한 발언을 하게 되고 이서는 처음으로 단밤을 나갈까 고민하게 됩니다. 어떤가요? 그럴싸한가요?
개소리 지껄이지 말고.